내가 칠십이 넘으면서부터 말년에는 어린이를 위한 책들을 좀 썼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. 한 사, 오 년 전에 여기에 나와 있는 자료들을 좀 풀어서 어린이들에게 좀 소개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죠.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화롯가에서 군밤을 구워서 손자한테 먹이면서 옛날 얘기를 해준다든가 그런 걸 듣고 이렇게 자라면 우리 안에 이제 말하자면 정체성이라고 그럴까? 나는 한국 사람인데 조상 대대로 우리가 가져왔던 정서랄지 무슨 상상력이랄지 뭐 얘기하는 방법이랄지 이런 것들을 은연중에 이렇게 체득하는 것 같아요. 핵가족화되고 이제 부모님들도 바쁘시고 산업화되고 그러면서 이런 게 점점 사라져서 옛날하고 얘기를 하는 들려주는 형태는 달라졌지만 내가 이런 책을 쓰면 어, 그걸 읽어주면 어, 말하자면 옛날에 우리가 할머니로부터 들었던 그런 것처럼 그런 기억의 기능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죠.